자, 이 학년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심청전 이 학년 공통학습지를 한번 풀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어, 이론 공부에 대해서는 모두 다 영상으로 올라오고 있으니까 이제 이런 것들을 나눠서 올려놓으면 여러분들이 이걸 공부를 해서 음, 자기 것으로 만들고 수업 시간에 했던 내용과 비교함, 아, 수업 시간에 했던 내용을 좀 정리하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갖도록 하길 바랍니다. 자, 나눠준 공통학습지를 같이 보면서 여러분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고 선생님 중요하다고 하는 내용들에 표시를 해놓고 여러분 읽어보고 음, 스스로 자기주도 학습하는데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공통학습지 이쪽을 보면 문학작품을 해석하는 관점이라고 해서 우리가 공부한 내용이 나오는데요. 문학작품을 해석하는 관점 크게 두 가지로 나누죠. 그쵸? 내적 관점과 외적 관점, 내적 요소와 외적 요소인데요. 내적 요소에는 뭐가 있나요? 그렇죠. 작품, 문학, 작가, 작품, 독자에서 작품이라는 관점으로 어, 문학작품을 해석하는 방법이 바로 내적인 요소에 의한 작품 해석이 되겠고, 외적 요소에 뭐가 있나요? 그렇죠. 작가, 시대, 즉 현실, 독자, 이 세 가지가 있었죠. 자, 이걸 정리해보면 내재적인 관점, 이것을 작품 중심의 관점, 우리 내재적인 관점이라 하고, 외재적인 관점, 작가 중심, 현실 중심, 독자 중심을 외재적 관점이라고 하죠. 그래서 문학의 삼각형, 작가, 작품, 독자, 현실이 있을 때 이것이 내재적 관점, 나머지 이것이 외재적 관점이 되겠죠. 자, 우리가 공부했었던 내용, 그리고 심청전과 청포도를 어, 이 네 개의 관점으로 바라보면서 다양하게 해석했던 내용을 여러분 잊으면 안 되겠습니다. 자, 그렇게 해석을 했을 때 서로 각기 달리 작품의 의미가 음, 형성됐었다는 거 잊지 말도록 합니다. 자, 삼 쪽에 넘어가서 이제 심청전을 보도록 하겠는데요. 보기 전에 어, 이런 과제를 내주셨네요. 자, 여러분들이 해보면 굉장히 좋은 것들이니까 시간이 날 때 해보도록 하고, 우리가 심청전을 한번 전편을 읽어보기로 했죠. 자, 여러분들 십오 일까지 어, 심청전 전편을 읽어서 독서 감상문을 써오길 바랍니다. 자, 심청전에 들어가면 심청전에서는 어떤 내용을 공부해야 하느냐, 항상 학습 목표를 중시해야죠. 자, 심청전에서는 우리가 뭘 공부했었죠? 그렇죠. 독자와 작품 해석의 방법에 따라 작품 해석이 달라진다. 즉 관점에 따라서 작품 해석이 달라진다라는 거 우리 함께 확인해 봤었고요. 자, 해석이 달라지는데 그냥 달라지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그것의 근거를 찾을 수 있어야 됐었고요. 자, 근거를 들어서 작품 해석을 우리는 해봤고요. 자, 그리고 주요 사건과 인물을 파악하며 감상한다. 이제 이 부분을 이 학습지에서 문제를 풀면서 여러분들이 내용 파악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문제를 한번 읽어보면서 교과서의 부분들에서 찾아가면서 여러분 직접 풀어봐야 되겠고요. 답을 베끼고 여기에서 적는 건 별로 의미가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먼저 문제를 풀어본 이후에 선생님이 중요하다고 하는 내용들을 표시해 놓고 그다음에 나머지 것들은 비교하면서 자기가 푼 답과 비교하면서 내용을 정리하는 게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자, 그래서 일 번 문제 보면 교과서 백오십칠 쪽의 내용에서 뱃사람들이 열다섯 난 처녀를 사려고 하는 이유가 뭐냐. 자, 인당수에 제물로 바치면 바다를 무사히 건널 수 있고 장사도 잘 되기 때문이죠. 자, 민간신앙이죠. 민간신앙. 그래서 이런 민간신앙이 표현되어 있는 부분이라고 우리가 볼 수 있었고요. 열다섯 난 처녀. 자, 심청이 열다섯, 여러분하고 동갑입니다. 자, 여러분 나이에 아버지의 눈 뜨는 아버지를 위해서, 아버지를 위해서 인당수에 몸을 던진 심청이의 모습이 드러난 소설이죠. 자, 백오십칠 쪽에 보면 심청이 뱃사람들이 몸을 팔려는 이유는 무엇인가요? 그렇죠. 아버지 눈을 뜨게 하기 위해서고요. 자, 백오십칠 쪽의 사건들을 통해서 추리할 수 있는 당시의 사회문화적 상황은 뭐냐? 자, 바로 사람을 제물로 바치는 풍습이 있었다. 이런 게 다 민간신앙과 관련되는 내용이겠죠. 자, 이러한 풍습을 우리는 인신공희라고 하고, 음, 이런 것이 드러난 설화를 인신공희 설화라고 합니다. 자, 백오십구 쪽에 보면 심청이 아버지에게 거짓말을 했죠. 자, 왜냐하면 아버지가 말릴 게 뻔하니까. 그래서, 어, 요, 요렇게 거짓말하게 됩니다. 자, 심청의 나이는 저 여러분과 동갑 열다섯입니다. 자, 학습지 사 쪽에 보면, 자, 여-, 여러분 여기에서 이제 심청이의 성격 알아둬야죠. 우리 이것을, 어, 교과서에 붙이는 자습서 만들기에서도 여러분에게 제공한 바 있습니다. 자, 그리고 심봉사의 성격 알아둬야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구 번에 보면, 자, 백육십 쪽의 내용을 볼 때 심청의 어머니는 이제 심청을 낳다가 돌아가셨다고 되어 있고요. 자, 백육십 쪽의 내용을 보면 어머니에 대해서 심청은 어, 원망의 마음이 아니라 안타까워하고 있고 은혜를 갚아야 된다는 생각을 갖고 있다. 전형적으로 착한 인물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백육십 쪽에 드러난 심청 행동과 관련해서 이 주-, 소설의 주제를 쓰라고 한다면 당연히 효가 되겠죠. 백육십, 백육십일 쪽에서, 일 쪽에서 심청은 아버지 어떤 점을 걱정하고 있나요? 네, 아버지를 걱정하고 있죠. 자신이 없으면 어떻게 될까? 자, 그 다음에 백육십일 쪽에 보면 내일 아침 돋는 해를 뜨지 못하게 메어두면에 나타난 심청의 마음은 어떠한가요? 그렇죠. 다음날 오지 않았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마음을 표현하고 있는 거죠. 자, 그리고 백육십일 쪽에 보면 이건 표현법인데요. 자, 여기에서 여러분들 다가다가 울지 마라, 제발 덕분 울지 마라에 사용된 표현법은, 자, 돈호법, 부르는 다가 다가 부르죠. 반복법 다가 다가 울지 마라 울지 마라 반복, 명령 무엇 하지 말아라 명령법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여기에서 여러분들, 어, 이 소설은 판소리계 소설, 즉 판소리로부터 만들어진 형성된 소설이기 때문에 운율이 살아있다고 했습니다. 다가 다가 울지 마라, 제발 덕분 울지 마라. 읽어보세요. 운율이 살아있죠. 자, 이렇게 판소리계 소설은 운문체, 운율이 살아있는, 어, 그러한 독특한 문체임을 또한 특징으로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 부분에 나타난 또한 사연, 어, 표현법은 연쇄법, 대구법이 되겠죠.
자, 백육십이 쪽에서, 이쪽에서 심청이 뱃사람들의 말을 듣고 얼굴 창백해지고 손발에 맥이 풀린 이유는 자기가 죽을 날이 다가왔으니까 당연히 그럴 것이고요. 자, 그 다음 백육십이 쪽에서 또한 심청의 부탁을 뱃사람들은 어떤 마음에 선선히 들어주었나요? 그렇죠. 심청이의 그 효가 갸륵해서, 어, 그렇게 들어주게 된 것이겠죠. 자, 그 다음 학습지 오 쪽에 보면 교과서 백육십삼 쪽에 수레가 등장하는데, 즉 심봉사의 꿈에 나타난 수레죠. 이 수레에 대한 두 사람의 해석이 각기 다릅니다. 자, 이거 우리가 마찬가지로, 어, 수업 시간 자습서 만들기 할 때 붙였는데, 심봉사와 심청은 어떻게 수레, 수레를 <clears throat> 해석하고 있나요? 네, 심봉사는 어, 긍정적으로 귀한 사람이 타는 것이니까 심청이 귀한 인물이 될 것이다. 심청은 자기가 죽을 걸 알기 때문에, 어, 이승과 저승 내가 죽는, 죽는 이제 그걸 타고가 죽는 거다라는 자신의 죽음이라고 생각하게 됩니다. 자, 수레 의미 앞으로의 복선이기 때문에, 이 소설의 복선이기 때문에 여러분 중요하니까 잘 알아두도록 하고요. 자, 십구 번 문제, 십팔 번 답과 관련해서 심봉사의 꿈이 의미하는 것, 이건 역시 여러분 중요해서 선생님이, 어, 그 나눠준 바 있었는데, 자, 무엇인가요? 네, 심청이 인당수의 제물로 바쳐 죽을 것임을 암시하는 복선. 그리고 또 어떤 복선인가요? 그렇죠. 심청이, 어, 용궁에 가서 황후가 되죠. 그래서 황후가 되어 신분상승을 하게 될, 어, 그러한 것에 대한 복선이 되겠죠. 중요하겠죠. 자, 백육십삼 쪽에 심청인 집안 형편이 원래 어려웠다는 걸 뭘 보고 알 수 있나요? 네, 뭐 어렵습니다. 여러 가지로. 심청이 어렸을 때 젖동냥을 했, 해서, 어, 키운 아이고. 자, 그 다음에 백육십사 쪽에 보게 되면 이제 더는 아버지를 속일 수 없게 된 것이다. 이것이 바로 서술자의 개입이죠. 근데 이 소설 안에는 서술자의 개입이 곳곳에 나타납니다. 자, 여러분들 수업 시간에, 음, 관점에 대해서 설명할 때 바로 작품 관점으로 조사를 한 조에서 서술자의 개입을 설명했었던 걸 들은 적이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서술자의 개입이 무엇인지, 그리고 서술자의 개입이 드러나는 부분이 어디인지, 어, 찾아두는 것이 좋겠습니다. 자, 백육십오 쪽에 보면, 음, 심봉사가 심청이가 이제 시-, 솔직히 자기 죽으러 간다라고 하니까 당연히 충격을 받았을 것이고요. 자, 심봉사의 면모, 즉 심봉사의 성격이겠죠. 부성애가 강하고, 어, 그다음에 슬픈 감정을 표현하는 뭐 부분을 찾아라. 그러면 이런 부분이 되겠고, 시험에서 뭐 이런 게 나올지 안 나올지 모르겠지만 무엇을 구체적으로 찾아라 라고 했을 때 여러분들이 슬픈 표정, 행동 이런 걸 찾아라, 이렇게 찾을 수 있어야 됩니다. 자, 그 다음 백육십육 쪽에서 심청의 효심이 드러난 말. 자, 이거는 왠지 중요해 보이네요. 그쵸? 자, 표시해놓고 알아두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부분에서 중요한 사건은 무엇인가요? 심청전 전체의 내용은 아니지만 우리 교과서의 중심 사건은 바로 이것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이것은 심청이란 이름에도 뜻이 있는데요. 자, 여기 읽어보면 알겠지만 이름 자체가 의미하듯 물속에 잠겨서 침, 잠길 침자고요. 맑고 정결하다 맑을 청자입니다. 심청의 이름은 결국에 물속에 가라앉는, 가라앉을 운명임을 드러내는 이름이죠. 자, 여러분 이 이름 역시 그럼 뭐라고 할 수 있나요? 복선이라고 할 수 있겠죠.
우리가 드라마를 보면 등장인물들의 이름에서 어, 이 복선을 드러내는 인물들이 등장하는 드라마를 볼 수가 있죠. 그것과 비슷한 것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자, 이 소설은 판소리계 소설이죠. 자, 시점은 전지적 작가 시점이고요. 자, 육 쪽에 보게 되면 이 소설의 주제는 네, 효와 관련된 것입니다. 그러나 관점에 따라서 주제가 달라짐을 알 수 있겠죠. 자, 이 소설은 교훈적이고 비현실적이고 매우 우연히 일어나는 고전소설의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구 번에서 고전소설의 특징을 알아보자 라고 했는데 바로 우연한 사건의 구성. 어떤 게? 이런 것들이 우연적인 일이고요. 비현실적인 사건의 구성. 자, 이런 것들이 바로 근거가 되겠고요. 교훈성을 가지고 있죠. 특히나 유교적 교훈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고전소설은 대체로 운문체는 아니지만 판소리계 소설은 특히 운문체죠. 왜냐? 판소리로부터 비롯되었기 때문입니다. 자, 그 다음 십 번. 심청이 임당수의 제물로 자신을 판 행동의 의미를 두 가지 측면에서 정리해보자 라고 해서 우리가 독자 관점에서 한번 어, 살펴본 적이 있었습니다. 자, 이 소설에 관련된 배경설화 중요하고 발달 과정 중요하고, 자, 고전소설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학습지 칠 쪽에 넘어가게 되면 대체로 고전소설은 권선징악의 주제를 가지고 있죠. 권선징악은 무엇인가요? 네, 착한 사람 복받고 약한, 악한 사람은 화를 입는다라는 뜻이 되겠죠. 자, 이건 모두 다 고전소설의 일반적 특성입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 소설의 배경사상, 유교, 불교, 민간신앙 모두 다 드러나 있고요. 도교사상, 자, 용궁이나 용왕, 성궁, 선녀 이런 것들이 등장한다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오늘 심청전에 대해서 여러분 공통학습지를 통해서 한번 정리해 봤는데요. 다음 시간에는 네, 교과서에 있는 학습활동을 어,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학습활동도 미리 풀어가지고 오시고요. 여러분들이 학습활동을 풀면 이제 풀이를 이 영상을, 통, 영상을 통해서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수고 많았습니다.